부천과 김포 지역 시민 기자들과 지역 소식 짚어보는 시간입니다.
누구나미디어협동조합 임민아, 김성민 기자 나와 있습니다. 두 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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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김포 이야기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성민 기자, 김포시 마을 활동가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워크숍이 열렸다고 들었어요.
네, 김포시 마을활동가 워크숍이 지난 20일부터 이틀간 열렸습니다. 순천과 곡성을 탐방하는 일정으로 진행되었는데요. 워크숍에는 김포시 마을과 마을활동가 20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참가자들 중 한 분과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인터뷰 들어보시죠.
지역의 마을은 어떻게 좀 공동체가 잘 돌아가고 있는지 그런 것들도 좀 많이 좀 보고 배우고 싶고 그래서 참석을 하게 됐는데 도시재생과 관련한 내용들 강의를 듣고 좀 현실적인, 그러니까 우리가 여태까지 좀 생각했던 이론이나 이런 것들보다는 현실적인 그 상황에 맞는, 조건에 맞는, 환경에 맞는 그런 사업들이 많이 진행이 됐구나라는 것도 많이 느꼈고.
네, 워크숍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걸 보고 오셨는지 궁금한데요. 다른 지역에 이게 벤치마킹할 사례가 많이 있던가요?
네, 생태회랑 지킴이 아파트 공동체와 나눔 소통을 하며 아파트 안에 보육 스테이션과 공동 영화 상영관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또 낙안읍성 및 곡성을 탐방하면서 농부밥상, 마을 카페, 적정기술 공방, 청년 쉐어하우스 등 사례를 탐방하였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강재석 김포시 마을만들기 지원센터장 인터뷰를 들어보겠습니다.
순천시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공무원하고 시민들이 어떻게 네트워크하고 거버넌스를 갖다 만들어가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들 우리가 좀 배우고 가고 또 이제 돌아가서는 지역 내에서도 공조직과 민간인들의 네트워크, 그다음에 우리 활동가들끼리의 네트워크, 또 공동체 활동과 공간 조성의 네트워크, 이런 것들을 어떻게 만들어 나가고 하느냐 올 1년 마무리까지 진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이 워크숍에 직접 다녀오셨다고 들었어요. 소감은 어떠셨나요?
네, 김포시에는 많은 활동가들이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기 위해 다양한 분야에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워크숍에서 마을 활동가들이 다양한 사례들을 직접 들어보고 체험하며 김포를 아름답고 행복한 도시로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소감 잘 들었습니다.
네.
앞으로도 다양한 김포 소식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 부천 소식 짚어보려고 하는데요. 임민아 기자, 부천시 우리마을 주민기획단 릴레이로 소식 전해주고 계신데요. 이번에는 어떤 이야기 갖고 오셨나요?
네. 부천시 도시재생과 마을공동체 팀과 우리마을 주민기획단이 공동으로 기획하고 운영하는 우주단 점프업 프로젝트를 계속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예.
드디어 본격적으로 마을 강사에게 듣는 사람과 삶과 공간이란 주제로 6월 14일부터 모임을 시작했습니다.
네, 마을 강사라고 하셨는데요. 어떤 분들인지 좀 궁금합니다. 14일에 있었던 첫 네트워크 모임에 참석을 하셨던 분들 중에 소개를 해주실 만한 분이 있을까요?
네.
보통 마을 활동가라고 하면 단순히 마을에서 자원봉사를 하는 사람들이다라고 인식하는 분도 계시는데요. 앞으로 제가 계속 소개해드릴 분들은 전문성을 가지고 마을에서 활동하는 분들입니다.
예.
첫 번째 주인공은 조희윤 대표님이신데요. 역곡에서 만화가와 기획자가 함께 운영하고 있는 예비사회적 기업 카툰 캠퍼스를 운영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네.
네, 만화로 이 주민들을 만난다 이렇게 소개를 해주셨는데 이해가 확 와닿지는 않아요. 자세하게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관심을 갖고 지켜봤던 프로젝트가 부천 인문로드의 발견이라는 프로젝트였거든요. 부천을 대표하는 작가로 꼽히는 변영로, 양기자, 그리고 정지용의 작품과 스토리를 기반으로 주민들과 마을을 걸으면서 새로운 시선으로 마을 자원을 기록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네, 마을을 걸으면서 또 새로운 시선으로 마을을 바라본다, 기록한다 이런 말씀인데요. 구체적으로는 어떤 활동들이 포함되어 있는 건가요?
네. 예를 들어서 원미동 사람들을 쓴 양기자 작가를 주인공으로 한 어슬렁 프로젝트는요. 원미동 사람들의 조각공원이 있는 원미 어울마당을 시작으로 해서 소설 속의 배경지인 무궁화 연립, 강노인의 땅, 그리고 장미 연립이 있는 골목 투어를 하는 겁니다. 카툰 캠퍼스의 이원영 이사님은요, 이번에 인문로드의 발견을 기획하시면서 원미동 사람들을 다시 읽으셨다 그래요.
예.
근데 인간의 아주 보편적인 가치를 소재로 글을 풀어나가고 있어서 마치 성서를 읽는 것 같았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네, 카툰 캠퍼스가 올해는 부천 시민과 함께 VR 수주 문학관을 건립한다고 합니다.
네, 그러고 보니까 이 원미동 에코 뮤지엄이라는 사업도 시작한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좀 짚어주시죠.
네, 맞습니다. 역시 이제 도시재생과 마을공동체 팀의 지원으로 지역 자원을 조사하고 발굴해서 지역사회 정체성을 확인하는 프로젝트인데요. 에코뮤지엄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생소하실 것 같은데 쉽게 지붕 없는 박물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역 주민들이 주도적으로 참여해서 생생한 지역 문화 자산을 발굴하고 그 과정에서 주민이 스스로 성장하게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 김포 지역의 마을 활동가 그리고 부천시의 우리마을 주민기획단 이야기를 짚어봤는데요. 매번 두 분께서 전해주시는 소식 때문에 우리 지역 소식들이 더 풍성해지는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도 기대하겠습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